칼끝이 친박 최경환 의원을 정면으로 조준했습니다. 이병기 전 국정원장의 증언이 결정적인 것이었습니다. 이병기 전 국정원장은 검찰 자수서에서 2014년 10월 무렵에 최경환 당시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국정원 특수활동비 1억 원을 건네줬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최경환 의원에게 특수활동비 1억을 건넸다. 이 부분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2014년 10월 그 당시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 국회에서는요, 최경환 부총리에 대한 논쟁이 이어졌었습니다.
이 장관 이름에 노믹스를 붙인 나라는 지금까지 찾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왕장관이라는 이제 별명이 붙는 것이고요.
답변할 시간을 안 주셔서 제가 <laughs> 간단히 좀 답변을 해도 되겠습니까?
네, 답변하세요. 답변하세요. 예.
예.
이렇게 매일 말 바꾸기 하시고 거짓말 하시고.
그걸 고발하고 무슨 거짓말 하니 무슨 이렇게 하면 지나친 말씀 아니세요. 무슨 책임을 져야 됩니까?
저 당시에 별명이 왕장관이라고 그랬었어요. 황만섭 차장. 왜 그랬었죠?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경제부총리로서 경제를 총괄하는 그런 자리였고요.
네.
또 아까 박영선 의원도 얘기했지만 초이노믹스라고 우리나라 경제정책의 방향을 결정하는 그런 자리였고, 또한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는 박근혜 대통령, 당시 대통령의 최측근으로서 원내대표를 했고, 소위 말하는 친박계의 거의 좌장 역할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총선 때는 잘 아시다시피 진박 감별사로서 이렇게 또 활약을 했었죠.
네. 검찰이 들여다보고 있는 1억 원의 행방. 자, 당시 이병기 국정원장이 검찰 자수서에 쓴 내용인데 1억 원이 이제 전달됐어요. 그리고 2014년 11월 예산 편성이 됐는데 국정원 특수활동비가 증액이 됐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정황이 지금 포착이 된 거죠.
그래서 그 최경환 총리, 이제 당시 부총리가 받은 돈은 박근혜 대통령이 받았다는 특활비하고는 조금 더 성격이 좀 달라질 걸로 보입니다.
네. 네.
왜 그런가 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는 통치자금으로 받았다, 또는 이제 국가 업무 수행을 위해서 받았다, 그런 변명이 될 수가 있지만 최경환 당시 부총리는 실질적으로 예산을 담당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 사람이 무슨 통치 행위를 할 가능성도 없고, 또 이번에 발견된 것이 최초는 사실 국정원의 회계 장부에서 발견이 돼서 실제 그 업무를 담당했던 이헌수 기조실장, 또 이병기 원장이 거기에 대한 진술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최경환 전 그 총리, 부총리 입장으로서는 방어하기가 쉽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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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까지 최근에 문제가 됐던 문고리 3인방을 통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전달됐던 이 41억 원의 국정원 특별활동비와는 별개의 용처가 아직 밝혀지지 않은 또 다른 30억 원의 특수활동비가 일부가 정해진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성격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겠어요, 진짜.
특수활동비 자체가 어떤 사정기관, 검찰, 경찰이 수사를 담당하고 이런 데서 용처를 뚜렷이 밝히면 이게 국가 기밀에 해당하는 이런 데 쓰라고 준 돈 아닙니까?
예. 그렇죠. 네.
근데 최경환 전 부총리 지금 의원은 당시 경제를 담당하는 사람인데 무슨 사정하고 관계 있는지 그 돈이 갔다는 자체가 벌써 의문이고요.
네. 네.
그러면요, 대부분 우리 판례가 있습니다. 이런 의문의 돈이 갔을 때 받은 사람이 보통은 이게 어떻게 썼는지를 검찰이 밝혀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만 받은 사람이 용처를 명백히 밝히지 못하면 횡령으로 본다는 대부분 판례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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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 입증 책임하고 좀 다른데 그러면 최경환 지금 부총리가 지금 전 부총리가 아주 강하게 지금 부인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럼 본인이 밝히셔야죠.
네.
밝히면 자기 무고함이 밝혀지는데 지금 그건 안 밝히고 나 억울하다 이렇게만 해가지고 안 된다 이거죠.
네. 네.
네, 이제 국정원장과 전직 국정원장과 전직 그 국정원 고위 간부가 최경환 당시 부총리에게 1억 원을 줬다고 증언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국정원 문건에도 최경환 1억 원이라는 그런 뭐 그 기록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최경환 장관이 1억을 받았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의심을 하는데요.
네.
다만 한 가지 좀 기술적인 문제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최경환 장관이 그러면 그렇다면 언제 어디서 받았느냐, 이 시점과 장소 이 부분에 대해서 국정원 돈을 줬다는 국정원 전직 간부가 특정을 못했다.
네.
지금 이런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거는 뇌물 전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 아닙니까?
예, 시점 장소를 모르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시점과 장소를 기억해야만 하잖아요.
그 부분 때문에 최경환 장관이 지금 뭐 할복 자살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버티고 있는 것이 좀 그런 부분들하고 좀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강경하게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최경환 의원은요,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내가 받은 게 사실이라면 동대구역에서 할복 자살하겠다. 황당하다. 국정원이 무슨 돈을 갖다 주고 그랬겠냐라고 했는데 굉장히 지금 이 수위가 강합니다. 원래 저렇게 말을 거칠게 하는 그런 성격인가요? 어떻습니까? 유근영 기자.
예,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야당을 좀 오래 취재한 기자들하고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네.
최경환 의원이 그렇게 막 말을 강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뭐 달변가여서 말을 많이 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지난 4.13 총선 때 보면 진박 의원들을 데리고 가서 막 절을 시키는 등 할 때는 또 액션을 과하게 하시기도 하거든요.
네. 하기도, 예.
네.
예.
그리고 최근에 인명진 비대위원장 체제에서 그 친박 의원 3명이 징계를 당했을 때 그때 그 정우택 원내대표한테 뭐 배신자의 아들이다 뭐 이런 워딩은 하긴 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 막 과한 분은 아니지만 지금 새누리당 안에서의 입지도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네.
뭐 용퇴를 촉구하는 목소리도 있고요. 그래서 자신의 어떤 결백을 좀 과하게 주장하기 위해서 좀 센 워딩을 사용한 게 아닌가라고 좀
네.
이 사건은 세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는데 왜 그런가 하면 이거는 뭐 돈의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돈이 갔으면 이거는 완전히 끝장입니다.
네, 네. 네. 네.
왜 그런가 하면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볼 때 이거는 뇌물로 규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네. 아.
근데 1억 이상 뇌물이면 우리 특정범죄가중처벌법에 따르면 무기 또는 10년 이상 징역입니다.
네. 굉장히 중형에 처해.
만약에 이분이 그 당시에 그 경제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이 아니었다. 그냥 국회의원이었다. 그러면 정치자금으로도 해석될 여지가 있거든요. 정치자금법으로 가면은 형이 훨씬 적습니다. 5년 이하 징역이니까. 근데 이거 뇌물로 가면은 무기 또는 10년 이상이기 때문에 돈 넘어갔던 것이 입증만 되면은 최경환 의원은 정치 생명이 모두 끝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경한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지금 이 경우는 최경환 의원이 좀 불리한 게요. 제가 볼 때 지금까지 정황으로서는 이병기 전 국정원장과 이헌수 그 기조실장이 무슨 최경환 의원과 어떤 그 제가 보기에는 같은 편 아닙니까? 오히려 이병기 원장, 전 원장 같은 경우는 이런 분들이 왜 저런 진술을 했을까?
네. 네.
그 뭐 어떤 그 서로 원한 관계에 있다거나 이러면 그 진술의 신빙성을 가지고 다툴 수 있는데 그렇게 할 이유가 없는 분들이 저렇게 말할 때는 최경환 의원에게 상당히 그 불리한 지금 상태로 돌아가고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강력하게 동대구역 앞에서 뭐 이렇게 좀 심한 그 강한 말을 하셨는데 조금 그래도 불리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하여튼 이헌수 전 기조실장이 언제 어떻게 이제 전달을 했느냐 하는 그런 진술이 나올 거 아닙니까?
지금 정황은 굉장히 불리하게 가고 있군요. 이제 곧 나오겠죠?
곧 그 진술의 신빙성, 또 최경환 전 그 장관의 거기에 대한 반박, 이 두 가지를 놓고 법원이 볼 때 어느 쪽에 신빙성이 있느냐, 거기에 따라 갖고 유무죄가 결정이 될 걸로 봅니다.
네. 최경환 의원의 국정원 특수활동비 수수 의혹을 놓고요. 검찰 쪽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활비를 받은 다른 의원들이 나온다면 형평성 차원에서라도 나오는 대로 모조리 수사할 수밖에 없다. 국정원 특수활동비 부정 사용을 면밀하게 뜯어보고 있는 검찰의 칼끝에 국회 전체가 떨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허만섭 차장님, 뭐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실제로요, 여의도 정가에서는 나도 국정원이 주는 돈을 받은 게 사실이다. 하지만 그건 예전부터 내려오는 그냥 관례였다. 이렇게 얘기하는 의원들이 속속 나오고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모 의원은 국외 출장을 갈 때 100만 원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게 이렇게 봐야 됩니다. 국정원이 역시 국회 정보위원회에서 이렇게 그 감사를 받고 이렇게 조사를 의정활동에 대해서 이렇게 협조적인 관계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국정원에서 그런 그 자기 원과 관련된 그 의정활동을 하는 의원들에 대해서는 별도로 이렇게 챙겨주기도 하고, 예컨대 뭐 원장이 이제 그 회기가 끝나고 나서 의원들하고 식사하면서 이렇게 뭐 봉투를 준다든지 뭐 이런 얘기, 이런 그 관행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예, 제가 듣기로는 그 국정원장이요, 그 1년에 쓸 수 있는 특수활동비가 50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관행은 맞군요. 그러면 있었던 건 사실이네요. 네. 네.
그런데 그런 돈에서 아마 의원들한테 뭐 저런 폰지 같은 것이 나갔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뿌려졌을 것이다. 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도 그 최근에 특별활동비 문제가 거론됐을 때 그 과거부터 정말 국정원 돈은 조심해야 된다.
네.
그런 발언들을 참모진에게 취임 초부터 많이 하셨다고 해요.
아하.
그거는 본인이 이제 19대 의원을 지내면서 어떤 그런 제한이 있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경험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런 것들이 이렇게 증언으로 좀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일단 여의도를 덮친 국정원 상납 의혹 이 한파 찬바람이요. 어제 국회 정보위에서도 한 차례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서훈 국정원장이 명확하게 그 어떤 것도 얘기한 것 자체가 없다. 예를 들면 뭐 정보위원한테 얘기한 것도 없고 뭐 수사가 불가피하다는 얘기, 국회 측에 돈을 받은 의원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 뭐 이게 적혀 있는 것들 있잖아요. 국정원 간부들이 뭐 수백만 원 떡값으로 건넸다는 일부 언론 보도를 거론하며 어쩌고 하는 얘기, 이런 얘기에 대해서 일체 없고 이거에 대해서 담당 신문사에 그런 일이 없다는 사실을 알렸고 이에 관련한 법적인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야를 가리지 않고 뿌려진 돈, 이 국정원 특수활동비. 자, 이게 언제까지 또 어디까지 확산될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여섯 번째 소식, 오늘 저희가 1위로 꼽아본 내용입니다.
지금 부총리가 전 부총리가 아주 강하게 지금 부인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럼 본인이 밝히셔야죠.
네.
밝히면 자기 무고함이 밝혀지는데 지금 그건 안 밝히고 나 억울하다 이렇게만 해가지고 안 된다 이거지.
네. 네.
네, 이제 국정원장과 전직 국정원장과 전직 그 국정원 고위 간부가 최경환 당시 부총리에게 1억 원을 줬다고 증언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국정원 문건에도 최경환 1억 원이라는 그런 뭐 그 기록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최경환 장관이 1억을 받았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의심을 하는데요.
네.
다만 한 가지 좀 기술적인 문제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최경환 장관이 그러면 그렇다면 언제 어디서 받았느냐, 이 시점과 장소 이 부분에 대해서 국정원 돈을 줬다는 국정원 전직 간부가 특정을 못했다.
네.
지금 이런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거는 뇌물 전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 아닙니까?
예, 시점 장소를 모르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시점과 장소를 기억해야만 하잖아요.
그 부분 때문에 최경환 장관은 지금 뭐 할복 자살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버티고 있는 것이 좀 그런 부분들하고 좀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강경 칼끝이 친박 최경환 의원을 정면으로 조준했습니다. 이병기 전 국정원장의 증언이 결정적인 것이었습니다. 이병기 전 국정원장은 검찰 자수서에서 2014년 10월 무렵에 최경환 당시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국정원 특수활동비 1억 원을 건네줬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최경환 의원에게 특수활동비 1억을 건넸다. 이 부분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2014년 10월 그 당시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 국회에서는요, 최경환 부총리에 대한 논쟁이 이어졌었습니다.
이 장관 이름에 노믹스를 붙인 나라는 지금까지 찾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왕장관이라는 이제 별명이 붙는 것이고요.
답변할 시간을 안 주셔서
문고리 3인방을 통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전달됐던 이 41억 원의 국정원 특별활동비와는 별개의 용처가 아직 밝혀지지 않은 또 다른 30억 원의 특수활동비가 일부가 정해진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성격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겠어요, 진짜.
특수활동비 자체가 어떤 사정기관, 검찰, 경찰이 수사를 담당하고 이런 데서 용처를 뚜렷이 밝히면 이게 국가 기밀에 해당하는 이런 데 쓰라고 준 돈 아닙니까?
예. 그렇죠. 네.
근데 최경환 전 부총리 지금 의원은 당시 경제를 담당하는 사람인데 무슨 사정하고 관계 있는지 그 돈이 갔다는 자체가 벌써 의문이고요.
네. 네.
그러면요, 대부분 우리 판례가 있습니다. 이런 의문의 돈이 갔을 때 받은 사람이 보통은 이게 어떻게 썼는지를 검찰이 밝혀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만 받은 사람이 용처를 명백히 밝히지 못하면 횡령으로 본다는 대부분 판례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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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 입증 책임하고 좀 다른데 그러면 최경환
네. 됐는데 국정원 특수활동비가 증액이 됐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정황이 지금 포착이 된 거죠.
그래서 그 최경환 총리, 이제 당시 부총리가 받은 돈은 박근혜 대통령이 받았다는 특활비하고는 조금 더 성격이 좀 달라질 걸로 보입니다.
네. 네.
왜 그런가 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는 통치자금으로 받았다 또는 이제 국가 업무 수행을 위해서 받았다 그런 변명이 될 수가 있지만 최경환 당시 부총리는 실질적으로 예산을 담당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 사람이 무슨 통치 행위를 할 가능성도 없고 또 이번에 발견된 것이 최초는 사실 국정원의 회계 장부에서 발견이 돼서 실제 그 업무를 담당했던 이헌수 기조실장 또 이병기 원장이 거기에 대한 진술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최경환 전 총리, 부총리 입장으로서는 방어하기가 쉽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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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까지 최근에 문제가 됐던
간단히 좀 답변을 해도 되겠습니까? 예.
이렇게 매일 말 바꾸기 하시고 거짓말 하시고.
그걸 고발하고 무슨 거짓말 하는 무슨 이렇게 하면 지나친 말씀 아니세요. 무슨 책임을 져야 됩니까?
저 당시에 별명이 왕장관이라고 그랬었어요. 한만습 차장. 왜 그랬었죠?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경제부총리로서 경제를 총괄하는 그런 자리였고요.
네.
또 아까 박영선 의원도 얘기했지만 초이노믹스라고 우리나라 경제정책의 방향을 결정하는 그런 자리였고, 또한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는 박근혜 대통령, 당시 대통령의 최측근으로서 뭐 원내대표를 했고, 소위 말하는 친박계의 거의 좌장 역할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총선 때는 잘 아시다시피 진박 감별사로서 이렇게 또 활약을 했었죠.
네. 검찰이 들여다보고 있는 1억 원의 행방. 자, 당시 이병기 국정원장이 검찰 자수서에 쓴 내용인데 1억 원이 이제 전달됐어요. 그리고 2014년 11월 예산 편성이